속상하죠? 우리는 억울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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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제 이 집회를 할 때 보니까는 이만큼 했으면은 해줄 만도 한데 인천시나 국회의원 안상수나 힘 있는 사람들이 해줄 만도 한데 안 해줍니다. 저희 주민들이 지쳐서 쓰러지길 바라나 봅니다. 우리는 지쳐서 쓰러질 수가 없습니다. 육 개월 동안 어떻게 개고생을 했는데 쓰러질 수 있습니까? 우리는 없습니다. 우리는 전면이죠. 될 때까지 합니다. 저희가 이제 여기 위에 올라가서 이제 얘기를 상의를 했습니다. 서로가 했는데 돈 들어가는 거 저희 싫습니다. 싫죠? 돈도 없는데 왜 돈을 자꾸 내라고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방법 저 방법 하는 것입니다. 법으로 가면은 우리는 이 방법 저 방법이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우리는 이 외치고 모이시면 됩니다. 근데 할 놈들이 안 해주니까 외치고 법으로 가고 그렇습니다. 주민들 단결하시기 바랍니다. 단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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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민들이 단결하면 됩니다. 제가 이제 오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. 우리 그 안에 답을 얻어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 안상수 국회의원 여의도 많이 갈 것입니다. 그리고 인천시청도 많이 갈 것입니다. 이제 오월 구일이 되기 전에 답을 듣기 위해서 많이 갈 것입니다. 주민 여러분들은 가실 때 힘드시더라도 가셔가지고 외쳐야 됩니다. 우리는 억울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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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재산을 빼앗아 갔습니다. 근데 그 사람들이 안 해줍니다. 얼마나 힘드십니까? 우리는 힘들게 받아냈지만은 받을 때까지 하셔야 됩니다. 엄청난 금액을 받아내야 됩니다. 이런 육 개월 동안 개고생하는 값! 우리는 받아내야 됩니다. 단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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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놈들 진짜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오늘은 더 힘듭니다. 그래서 농자를 붙입니다. 욕하지 말라고 했는데 힘드시죠? 힘들면 욕이 나옵니다. 진짜 개놈들이죠, 개놈들.